이번 라운드부터는요, 오직 퀴즈 실력으로만 승부를 가르게 되겠습니다. 4라운드 첫 번째 문제는 유추 퀴즈입니다. 자, 그럼 1단계 힌트부터 보여주시죠. 자, 1단계 힌트. 매사추세츠 공대에서 발표한 우주 뗏목입니다. 감이 안 오시죠? 자, 2단계 힌트 바로 만나봅니다. 빙하 코어. 자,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두 가지 힌트가. 바로 3단계 힌트로 넘어갑니다. 자, 지금 잠수병까지 나왔는데 조종윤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우주 엘리베이터입니다.
우주 엘리베이터! 만약에 이게 정답이라면 가장 먼저 5라운드에 진출하게 되는 겁니다. 종윤 드리머, 우주 엘리베이터. 정답이 아닙니다. 자, 윤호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산소입니다.
산소! 자, 이게 정답이라면 윤호 드리머가 5라운드에 먼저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자, 두 강자가 지금 서로 너나 할 것 없이 버저를 누르고 있는데요. 산소! 정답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형준 드리머 어부지리로 일단 혼자 기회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 힌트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보시겠습니까?
예.
4단계 힌트 주세요. 4단계 힌트는 샴페인입니다. 이형준 드리머 정답은요?
탄산 칼슘?
탄산칼슘! 탄산칼슘! 과연 이형준 드리머가 어부지리로 가장 먼저 5라운드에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탄산칼슘! 이형준 드리머 정답이! 정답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조종윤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기포입니다.
기포! 기포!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조종윤 드리머가 가장 먼저 5라운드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자, 설명드릴게요. 1단계 힌트는 매사추세츠 공대에서 발표한 우주 뗏목이고요. 실리콘으로 만든 얇은 막의 기포, 즉 우주 뗏목으로 지구로 쏟아지는 강한 태양빛을 막아서 지구 온난화 속도를 낮추겠다는 목표로 계획된 프로젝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종윤 드리머가 가장 먼저 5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5라운드에 남은 자리는 단 하나. 과연 누가 기회를 잡게 될까요? 마지막 문제 드립니다. 지구 온난화의 영향으로 매년 강력한 태풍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태풍은 북태평양에서 형성돼 북서쪽으로 이동하다가 북위 30도 부근에서 북동쪽으로 경로를 바꾸어 포물선 궤도를 형성한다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주변을 지나는 태풍들은 이것의 영향을 받아 이동 속도가 상당히 빨라진다고 합니다. 상당히 빨라진다고 합니다. 상당히 빨라진다고 합니다. 자, 이영준 드리머 정답은요?
무역풍입니다.
무역풍. 무역풍이 정답이라면 최종 라운드에 진출하게 되겠습니다. 이영준 드리머 무역풍. 정답이 아닙니다. 자, 이제 기회는 윤호 드리머께만 있고요. 문제 더 들으실 수 있습니다. 태풍에 영향을 주는 중위도 지역에서 1년 내내 서쪽에서 동쪽으로 치우쳐 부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윤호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편서풍입니다.
편서풍. 문제를 마지막까지 들으면 더 잘 알 수 있었겠죠? 편서풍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이영준 드리머, 근데 덕분에 너무나 쫀쫀한 전개가 이어졌어요.
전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laughs> 수고해준 이영준 드리머에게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뭐 있었어요? 영화 같았어요. 네. 자, 마지막 라운드 최종 대결을 펼칠 두 명의 드리머입니다. 드디어 오늘 지역 본선 8번째 우승자가 가려질 시간입니다. 충북 청원구의 정윤호 드리머, 그리고 충북 충주구의 조종윤 드리머, 두 드리머입니다.
여태껏 만나본 상대 중에 정말 종윤이가 제일인 거는 저도 인정하는 사실입니다. 실력자로 보이는 종윤이를 이겨서 전국 챔피언까지 도전해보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우승 후보들을 한 명씩 탈락시킨 후 혼자 살아남아 우승을 차지할 계획입니다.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정답입니다. 와우!
제가 가장 뛰어나기 때문에 그걸 제 능력으로 증명했고 앞으로도 증명할 계획입니다.
이과와 문과의 대결이에요. 종윤 드리머 어떻습니까?
이과와 문과의 대결이지만 전 이과 상식이 굉장히 풍부하다는 거.
야, 뭔가 윤호 드리머가 움찔했을 것 같은데.
간만에 호적수를 만난 기분이어가지고
강한 상대를 만나면 더 강해지는 편이에요? 어떻게?
충분히 강한 상대를 만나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와, 이렇게 강한 상대는 처음 만나봤다.
강한 상대일수록 더 불타오릅니다.
오, 지금 뒤에 그림들처럼요?
네.
좋아요. 야, 두 분의 <laughs> 대결 너무 흥미롭습니다. 과연 두 드리머 가운데 세종 충북을 대표할 우승자는 누가 될까요? 자, 이번 라운드 첫 번째 문제를 소개하겠습니다. 책을 읽는다는 것은 자신의 미래를 만든다는 것이다. 미국의 시인이자 사상가 랄프 왈도 에머슨이 한 말이죠. 의미 있는 책에 관한 퀴즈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제가 책의 주요 내용 중 일부를 읽어드릴 텐데요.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문제 드립니다. 우리 가족이야말로 어쩌면 이 시대에 확실하게 차별화된 가족 구성원이며 불쌍한 영혼의 집합소인지도 모른다. 나는 알 수 없는 마법에 걸려 그들의 가족으로서 수원시 장안구에 위치한 아파트에 살고 있다. 정말 원치 않게도 이 집에서 나를 구해줄 왕자는커녕 녹색 괴물 슈렉조차 구경할 수 없다는 게 내 비극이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책에서 만난 이 사람은 내가 알고 있던 이미지와 사뭇 달랐다. 실제 이 사람은 평생 질투와 욕망에 시달렸고 더욱이 젊은 시절 주색 잡기와 가출, 부부싸움 등 평범한 사람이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해본 인물이다. 그가 특출난 인간이 아니었다는 사실이 작은 위로가 되었다. 조종윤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톨스토이입니다.
톨스토이! 정답이라면 우승을 향해 한 걸음 먼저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톨스토이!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역시나 종윤 드리머에게 유리한 문제가 아니었나, 책 관련 문제였기 때문에 설명을 좀 드리죠. 불량가족 레시피는 제1회 문학동네 청소년 문학상 대상 수상작으로 가족이 해체되어가는 과정 속에서 주인공 여울은 톨스토이의 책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를 읽고 가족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종윤 드리머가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갔지만 윤호 드리머 아직 기회 있습니다. 이번 문제 맞히시면 다시 승부는 원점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유추 퀴즈입니다. 1단계 힌트부터 드립니다.
아편 전쟁이군요. 감이 안 오시죠? 2단계 힌트 바로 이어드립니다. 갑오개혁이 나왔습니다. 두 역사적 사건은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3, 2, 1. 바로 세 번째 힌트 드립니다. 은행이 나왔습니다. 은행. 3, 2, 1. 마지막 힌트 드립니다. 4단계 힌트. 향균 필름, 향균 필름. 자, 이번엔 정윤호 드리머가 빨랐습니다. 정답은요?
정답은 은입니다.
왜 은입니까?
우선 아편전쟁이랑 갑오개혁 그리고 또 은행, 향균필름, 향균필름도 은나노 향균필름이 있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은이 공통적으로 관련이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은이 정답이라면 승부는 원점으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정윤호 드리머, 은! 정답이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일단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은행의 어원은 중국에서 시작된 것으로 남미와 멕시코 등 스페인 식민지에서 은이 대거 유입되면서 명나라 이후 은을 기초화폐로 사용하는 은본위제를 시행했습니다. 이때 은을 취급하는 상인조합을 은항이라 했으며 오늘날 은행이라 불리게 됐죠. 자, 역시 명승부입니다. 호적수를 만났습니다. 용호 삼바. 윤호 드리머 어떠세요?
많이 긴장됩니다.
와, 윤호 드리머가 긴장된다고 말한 게 처음이에요. 자, 어떻게 이길 자신은 있으십니까?
자신 있습니다.
자, 자신감 보여주시고 종윤 드리머 어떻습니까?
저도 자신 있습니다.
긴장은 안 돼요.
네, 네.
<laughs>
오, 야, 셉니다. 세요. 과연 누가 우승자가 될까요? 마지막 문제 드립니다. 세계 최초의 동물보호법은 아이러니하게도 제2차 세계대전을 일으키며 약 600만 명의 유대인을 학살한 나치 정권에 의해 제정되었습니다. 이 법은 현재까지도 전 세계 동물보호법의 기본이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치 정권은 환경을 지킨다는 명분으로 특정 인종이나 민족의 우월성을 강조하고 반인류적인 행위를 정당화하였습니다. 이처럼 생태계와 환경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전체주의를 정당화하는 사상은 무엇일까요?
조종윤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환경 파시즘입니다.
환경 파시즘. 만약에 환경 파시즘이 정답이라면 최종 우승자가 되면서 드림 챔피언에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과연 윤호 드리머의 또 한 번의 우승을 저지할 수 있을 것인지. 환경 파시즘 정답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조종윤 드리머가 우승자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강력한 우승 후보 정윤호 드리머가 여기서 멈추게 됐습니다. 저도 지금 잘 안 믿기는데 어떻습니까, 소감이 윤호 드리머?
이 정도 상대와 싸워서 이 정도 실력을 증명해냈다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본 최고의 대결이었어요. 정윤호 드리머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3학년 2반 친구들아, 너희가 있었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 너희들의 반장으로서 인사를 한다.
근데 그 친구들 덕분이라고 영광을 나눴지만 사실 그동안 쌓여있던 독서량 덕분이지 않을까요? 어때요?
사실은 제가 다 한 거죠. 그냥 예의상 불러달라고 해가지고 한번 불러준 거고.
<laughs> 좋습니다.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입니다. 조스트라다무스가 예상하는 오늘의 결과
당연히 제가 우승하죠.
꼭 다음 라운드에 올라가고
저요, 저요. 제발 올라가고 싶어요.
어때요? 장학퀴즈.
만만치 않네요.